네, 이번 시간에는 마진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급적 기초편에서는 제가 한 단계씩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는데 영상이 길어지게 되면 저도 집중해서 설명을 못 드릴 뿐더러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집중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한 단계씩 제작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덴탈디비에서 디자인을 들어온 첫 단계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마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어, 마진 잡기 전 모델의 움직이는, 즉 마우스 이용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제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누른 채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어, 모델 스캔 데이터를 움직입니다. 즉 회전하는 키가 네, 오른쪽 마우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왼쪽 클릭은 네, 이런 클릭을 사용할 때 왼쪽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 좌우 마우스를 동시에 누르시고 이렇게 움직이시면 모델 자체를 스캔 데이터를 이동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중앙의 휠을 위로 올리시면 확대, 뒤로 내리시면 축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중앙의 휠을 제가 여기 마진 라인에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클릭한 기준 중점으로 이 화면의 정중앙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부분에 어, 중앙 휠 클릭을 하고 정중앙에 위치시킨 다음에 움직이면 어, 점으로 중앙에 위치시킨 기점으로 모델이 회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앙에 휠 클릭하는 거는 가, 음, 생각보다 많이 유용하게 쓰시는 기능이니까 잘 습관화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화면 끝부분에 보이지 않는 가상의 공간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이렇게 끝부분에 지금 제가 여기에서 어, 마우스를 잡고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면 네, 그냥 뭐 쓰리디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 밑에 부분, 오른쪽 부분 여기에서는 제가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 화면이 고정된 상태로 좌우 위아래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뭐 전치부에서 삐뚤할 때 전치부에서 얘를 곧게 보고 싶다 하실 때 밑에 있는 부분을 잡고 네, 이렇게 정확하게 보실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네, 일단 요런 기능이 있다 정도만 참고해 주시고 나중에 사용하실 때 아, 그 기능이 있었지 하고 그 기능을 이 기능을 조금 사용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어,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알아봤고요. 오른쪽 하단 쪽에 보시면 사용자 view가 있습니다. 네, 화살표대로 up, 위로 누르시면 위에서 보는 거, 밑으로, 왼쪽, 오른쪽, in, out 이렇게 뭐 방향이 있고요. 그럼 제가 이렇게 보는 방향을 이 방향으로 보는 방향을 조금 설정하고 싶다. 그럼 사용자 view 추가를 누르시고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보다가 방금 그 사용자 view 내가 설정한 방향으로 보고 싶다 하시면 저장한 사용자 view를 클릭하시면 그 방향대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엑소캐드를 접하시는 분들은 마우스를 자유자재로 움직이시는 데까지 어, 최소 일주일 정도는 적응을 하셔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좀 늦어서 한 이 주 정도는 마우스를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진을 네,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이 이제 마진인데, 자, 그 마진을 위에 올리면 이렇게 초록색 포인트가 이렇게 보이게 되죠. 마진 위에 초록색 포인트 클릭해 주시면 자동으로 마진을 잡아주게 됩니다. 어, 마진을 잡아주는 기점은 얘가 뭐 인공지능이어서 이렇게 잡아주는 건 아니고요. 가장 스캔 데이터에서 튀어나온 부분을 마진으로 인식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마진을 설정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마진이 어느 정도 잘 잡힌 것 같죠? 근데 임상에서 저희가 지대치를 잡고 조금 더 섬세하게 prep이 항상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으면 좋겠는데, 네, 그렇게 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수동으로 포인트를 조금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마진 찾기 오른쪽에 있는 마진 수정 들어가 주시고요. 마진 수정 들어가신 다음에 자, 요 초록색 포인트들을 수동으로 한 포인트씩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유자재로 움직이실 수도 있고 여기 클릭하시면 마진 포인트가 하나 더 생성이 됩니다. 요 클릭은 왼쪽으로 그냥 마우스 클릭해 주시면 되고, 어, 얘를 만약에 지우시고 싶다 그러실 때는 자, 왼쪽을 누르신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은 떼시지 마시고 왼쪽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도 같이 누르고 두 개를 동시에 떼주시면은 삭제가 됩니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삭제, 왼쪽 오른쪽 삭제. 다시 클릭하시면 생성. 이렇게 삭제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또 다른 방법은 마진 포인트를 누른 상태에서 delete 버튼 눌러주시면 또 삭제가 되고요. 요거는 편한 방법으로 이렇게 이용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진을 어, 지금 봤을 때는 뭐 저희 스터디 모델이어서 마진 prep이 잘 돼 있어서 마진 찾기가 쉽지만 어, 임상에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제가 팁 하나, 팁 하나를 알려드리면, 도구에 들어가시면 오른쪽에 보이신 도구에 조명 설정이 있습니다. 네, 조명 설정으로 들어가 주셔서 네, 이런 아이콘이 하나 나오게 되면 이 램프 모양에 있는 켬 끔, 여기에서 켬 눌러주시고 얘를 움직이시면 실제로 저희가 라이트를 쏘는 것과 같이 이 조명 설정 아이콘이 어디 있는지 위치에 따라서 그 방향으로 조명을 쏴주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두게 되면 밑에서 위로 쏘는 것처럼, 위에서 두면 위에서 밑으로 실제로 쏘는 것처럼 이렇게 조명을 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위에 위치시키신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마진 라인의 명암을 조금 더 뚜렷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봤을 때보다 이렇게 봐서 마진 라인의 명암을 조금 줘서 저는 실제 지대치를 보면서 요 명암과 확인하면서 마진을 잡으면서 디자인을 했고요. 어, 그리고 지금 마, 마우스 제가 움직이는 오른쪽 어, 바로 밑에 보시면은 파란색 원이 있고 그 안에 어, 실선과 네, 화살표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초록색 포인트가 있고, 요거는 지금 실제로 제가 마진에 위치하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요거는 마진을 지대치를 단면으로 잘랐을 때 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런 라인 중에서 내가 마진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다를 어, 마우스로 표현해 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주황색 마우스 화살표 부분은 제가 지금 위치하고 있는 마우스 위치고, 초록색 부분은 네, 여기 마진 포인트가 어디 있는지를 네, 가르쳐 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왼쪽에 보시면 지금 영 점 영오라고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영 점 영오에서 밑으로 내리시면 영 점 영오만큼 전체적으로 마진을 내려주시는 거고요. 자, 한 번 더 누르면 영 점 영오만큼 다시 내려가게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디자인은 다 잘 됐고 모든 게 다 완벽한데 수정하실 때 균일하게 마진을 내리시고 싶다, 아니면 올리고 싶다 하실 때 예, 균일하게 뭐 위로 올리시거나 밑으로 내리시거나 할 때 그리고 얼만큼 움직이실지 수치를 입력을 해주시고 네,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뭐 가장 나는, 낮은 수치는 영 점 영일부터 최소값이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마진을 한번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마진 수정에서 이렇게 삭제 버튼, 모든 마진이 삭제됩니다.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십시오. 예. 그리고 마진 찾기로 들어가시면, 어, 한번 처음에 제가 클릭했던 자동으로 잡힌 마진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삭제 버튼 한번 다시 눌러주시면 마진이 완전 삭제가 되고요. 자, 제가 아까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클릭을 해서 마진을 잡았는데, 어, 간혹 가다가 뭐 제가 임의로 설, 보여드리면 네, 마진이 이렇게 뜬금없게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점 제거 해서 얘를 삭제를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한 번에 왼쪽 밑에 있는 삭제 눌러서 전부 다 삭제를 해주셔도 됩니다. 삭제해 주시고 마진 찾기 오른쪽에 있는 마진 수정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이때는 점 추가를 처음에 마진에 클릭해서 따로 마진을 잡아 주실 필요는 없고요. 바로 마진 수정으로 들어가셔서 자, 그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수동으로 이제 그릴 건데, 하나는 자동으로 붙이기라는 기능이 지금 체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체크가 돼 있는 상태에서 제가 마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지렁이처럼 자동으로 마진 라인에 유도를 해줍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이렇게 마진 다 잡으셨으면 여기서 더블 클릭 해주시면 마진 라인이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됩니다. 자, 다시 제가 지우고 이번에는 자동으로 붙이기를 해제를 하고 제가 마진을 그리게 되면 그냥 말 그대로 제가 입력하는 그대로 마진 라인이 움직이면서 마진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inlay 마진 잡으실 때 수동으로 잡으시면 유용하게 잡을 일이 많으실 거예요. prep과 어, 마진이 조금 명확하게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수동으로 잡으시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하나의 어, 뭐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마진을 처음에 지대치를 보시면서 이렇게 마진 설정을 하시고, 자, 예를 들어서 버컬에서부터 자, 시작한다 하고 포인트를 움직이시면서 한 바퀴 돌아서 lingual 쪽 갔다가 다시 buccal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대치를 보면서 요 마진을 보니까 어, 한 바퀴 돌리면서 보고 다시 오니까 마진이 어, 또 다시 달라 보입니다. 아, 그래서 다시 돌려서 마진을 다 잡고 그 위치로 왔는데, 아, 뭔가 또 마진이 제가 실제로 지대치랑 잡고 있는 거랑 뭐가 또 달라 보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그냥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주세요. 어, 그렇지 않고 계속 마진을 잡게 되면 끝도 없이 마진을 잡게 되시고, 어, 이렇게 잡으신다고 해도 뭐 캐드에서 요, 요 정도 차이, 요 정도 차이는 사실 눈으로는 전혀 식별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차이입니다. 어, 사실 저희가 그래도 마진은 정확하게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나중에 뭐 전문가 모드 또는 뒤에서 마진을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일단 마진은 대략적으로 설정해 주시고, 그렇게 헷갈리신 경우는 나중에 디자인이랑 다 끝나신 다음에 마진을 수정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렇게 마진 수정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전문가 모드 어, 영상 올릴 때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 부분만 조금 명심해 주시고 마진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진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밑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